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본 얼굴이거든.
내 시종은 죽지 않아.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야, 가관이네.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가관이네. 그렇게 살고 싶어? 그렇게 살고 싶어? 그렇게 살고 싶어? 그렇게 살고 싶어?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바짝 태워주지. 일단 시동 걸리면 아무도 못 막아.
꼼짝 말라.
이거나 먹어라. 그렇게 살고 싶어? 가관이네. 그렇게 살고 싶어? 가관이네.
누가 채워줬으면 좋겠어?
장난 좀 그렇게 살고 싶어?
잘 가려.
가관이네.
누가 채워줬으면 좋겠어?
못 배운 티 내지 마. 두 번 말해야 알아먹을 건가? 그렇게 살고 싶어?
누가 채워줬으면 좋겠어?
두 번 말해야 알아먹을 건가? 그렇게 살고 싶어?
누가 채워줬으면 좋겠어?
그렇게 살고 싶어? 그렇게 살고 싶어? 가관이네.
그렇게 살고 싶어? 사람 도는 꼴 보고 싶나 보네. 그렇게 살고 싶어? 가관이네. 그렇게 살고 싶어? 가관이네. 뭐? 뭐든 해봐! 그렇게 살고 싶어? 가관이네. 장난 좀 쳐볼까? 그렇게 살고 싶어?
다음에
가관이네.
반갑군. 회사 고맙군.
안녕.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반갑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들어와, 들어와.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거기 안녕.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기분이 끝내주는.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들어와, 들어와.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좀 낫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누가 좀 더 채워주고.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잠깐만 아프면 돼.
왜? 무섭나? 들어와, 들어와.
고통이 밀려.
목표를 포착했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한 가지 물러보죠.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응급처치 완료. 버릇을 고쳐줘야겠군.
서두를 거 없잖아.
깍죽대지 마.
화물을 옮기는 중이다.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석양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누가 좀 도와줘. 고마워. 그래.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 총알에 네 이름이 새겨져 있다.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잘 알겠습니다.
깝죽대지 마. 당연한 결과다.
주셨네요.
깝죽대지 마.
잠깐.
이것이 궁극의 상식이에요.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가는 중이다. 이 총알에 네 이름이 새겨져 있다.
깝죽대지 마.
궁극기가 준비됐다.
깝죽대지 마.
알겠다. 광야의 무법자가 준비됐다. 알겠다. 호박 진입한다. 진입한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석양이 진다.
심장이 멎었네.
꼼짝 말라.
깝죽대지 마.
실력이라도 보여줘.
영웅은 죽지 않아요.
깝죽대지 마.
대가를 치를 뿐.
깝죽대지 마.
궁극기 충전 중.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참 친절하기도 하지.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석양이 꼼짝 말라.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뒤를 보세요.
석양이
전투는 계속됩니다.
고마워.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저기 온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잘 보고 배우라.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이쪽으로 오세요.
깝죽대지 마.
치유의 물결 가동.
깝죽대지 마.
실례 좀 하지.
깝죽대지 마.
아니에요.
이거 신세를 지겠군.
깝죽대지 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깝죽대지 마.
내가 조언 하나 해주지.
깝죽대지 마.
짱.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내가 조언 하나 해주지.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깝죽대지 마.
잘 보고 배우라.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치료가 필요해. 어디 의사 없나? 서두를 거 없잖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참 친절한 놈.
대가를 치를 뿐.
깝죽대지 마. 고마워.
우리가 준비됐어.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이거 신세를 졌군.
깝죽대지 마.
방향이 무겁. 이거 신세를 졌군.
석양이 깝죽대지 마.
시스템 정상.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깝죽대지 마.
잘 보고 배우라. 잠깐.
깝죽대지 마.
응급처치 완료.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제 옆에 정렬하세요.
남은 시간 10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추가 시간.
깝죽대지 마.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응급처치 완료.
깝죽대지 마.
미안.
깝죽대지 마.
변경 중.
깝죽대지 마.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잠깐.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적응성 회로 가동.
깝죽대지 마.
겐지. 적응성 회로 가동.
깝죽대지 마.
와,
겐지.
깝죽대지 마.
아직 할 일이 남았어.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깝죽대지 마.
위치 변경.
깝죽대지 마.
꼼짝 말라고.
속도 증가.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서둘 거 없.
처리했어요.
자, 다시 해볼까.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올라갈게요.
깝죽대지 마.
응급처치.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자유비행 개시. 발사.
깝죽대지 마.
전투 보고 대상
자, 다시 해볼까.
적응성 회로 가동.
깝죽대지 마.
로드호그
깝죽대지 마.
동시 처치.
깝죽대지 마.
대재앙을 맞이하시죠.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화력에 집중하세요.
다시 달려볼까.
깝죽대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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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죽대지 마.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자, 어디까지 했더라?
깝죽대지 마.
들어가시.
깝죽대지 마.
시베리아 불곰처럼 안아주고 싶은데요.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새것처럼 깔끔한 궁극기 충전 중이야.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석양이 진다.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미안. 깝죽대지 마.
이거 고맙군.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크고 복슬복슬한 시베리아
이 총알에 네 이름이 새겨져 있다.
깝죽대지 마.
궁극기 충전 중이야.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어디 의사 없나? 궁극기가 준비돼.
석양이 진다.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꼼짝 말라고.
깝죽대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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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죽대지 마.
어디 의사 없나?
미안하다.
어디 의사 없나? 지원이 필요합니다. 치료가 필요합니다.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내가 와가
깝죽대지 마.
그냥 무법자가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모두 치유가 필요해 보이죠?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두 명 동시 처치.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기다리시지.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바로 이거야 내가 바라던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응급처치 완료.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너 별로
깝죽대지 마.
이거 고맙군.
두 명 동시 처치.
고맙. 이거 고맙.
반갑다. 고맙. 봐주리. 고맙. 그래. 이거 고맙.
그 신세를 져.
들어와, 들어와. 목표를 포착했다. 버릇을 고쳐주지. 버릇을 고쳐주지. 이거 고맙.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내 진정한 힘을 보여.
고맙.
깝죽대지 마.
연습 좀 하셨나봐요?
깝죽대지 마. 깝죽대지 마.
Encore. Encore.
동시.